안녕하세요. 행복한 미래를 짓는 미건하우징입니다. 이번 영상은 건축 상담에서 종종 받는 질문 중에 하나인 전원주택지로 선택하기 좋은 도시는 입니다. 사실 전원주택지는 개인의 호불호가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이 지역이 정말 좋습니다 라고 추천드리기는 어렵지만 건축주의 성향을 토대로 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꽉 막힌 빌딩숲, 답답한 도시를 벗어나 공기 좋고 물 좋은 시골에 있는 전원주택지. 수도권, 그것도 외진 곳이 아닌 도심 속에 위치하여 생활의 편의성을 우선으로 한 전원주택지. 크게 두 분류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선호되는 지역을 살펴보면
가평, 강화, 경기도 광주, 남양주, 세종, 순천, 아산, 안성, 양평, 용인, 인천 청라, 제주, 파주, 평창,
평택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미건하우징이 선택한 도시는 어디일까요? 바로 경기도 화성에 위치한 송산그린시티입니다. 송산그린시티에 대해서 설명드리자면 수도권에 인접해 있어 도시에서 누릴 수 있는 인프라를 그대로 경험할 수 있으며 한국수자원공사에서 전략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의 목적으로도 적합한 도시입니다. 또한 바다와 인접하여 자연을 느끼기에도 충분하고 계획 도시인 만큼 깔끔한 도시 정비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미건하우징은 송산그린시티와 같은 도심형 전원주택을 선호하는 건축주의 니즈를 반영하여 설계, 시공, 인테리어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맞춤 제작하고 한스바울을 런칭하여 예비 건축주의 라이프 스타일까지 반영하고 있는데요. 미건하우징과 건축 상담하시고 송산그린시티에서의 전원주택 라이프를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전원주택지로 선택하기 좋은 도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아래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더욱 다양한 전원주택 영상을 알림 받으실 수 있으시며 대표 전화로 전화 주시면 바로 건축 상담이 가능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